뭐야 이거? 일로와. 맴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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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맴매. 어? 이거 누가 그랬어? 앉아. 왜 어디 대들어? 어? 일로와. 맴매 맴매 맴매. 누가 옹야옹야 하래? 어? 그 뭔 소리야? 뚜니! 이거 누가 그랬어? <gasps> 뭔 소리야? 근데 누가 이렇게 했어, 뚱이? 이거 누가 이렇게 했어? 앉아, 앉아. 누가, 앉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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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앉아. 너가 먼저 했잖아. 뚱이가 했잖아. 뚱이가 그랬어, 안 그랬어? 뭔 소리야, 뭔 소리. 귀엽잖아. 이게 귀여워. 나 뚱이 용서해줄 거야.